본 의원은 난방비 폭등에 따른 취약계층 추가 지원과 전세대 지원 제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겨울 대비 올 겨울 평균 두세 배 인상된 관리비 고지서를 받고 놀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글로벌 에너지 위기에 따른 LNG, 유연탄 등 연료 부분 리스크, 한파에 따른 갑작스런 수요 증가 등으로 난방비 폭탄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난방용 에너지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LNG 국제 가격이 작년 한 해 동안 128% 오르면서 4차례에 걸쳐 주택용 가스요금이 약 38% 인상해 겨울철 난방비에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통상자원부는 1분기 가스요금을 동결했지만 2분기 이후 추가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발표로 인해 취약계층에 대한 난방비 부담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자 감세에 적극적인 현 정부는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등으로 서민경제가 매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예산에서 취약계층을 위한 에너지 바우처 예산을 대폭 삭감한 바 있습니다. 정부가 최근 발표한 모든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의 난방비를 최대 59만 2천 원까지 추가로 지원해주는 대책을 발표하긴 하였으나 이는 현금을 직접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받고 있던 가스 요금에서 최대 59만 2천 원까지 할인해주는 방식입니다. 또한 전체 기초생활수급자 가운데 에너지 바우처 미수급자가 많고 잠재적 빈곤층이라 할 수 있는 차상위 계층에 대한 난방비 지원이 미흡하다는 지적에 따라 나온 것으로 도시가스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 대한 지원 계획이며 도시가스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신청주의로 운영되는 탓에 제도 자체를 모르거나 신청 방법을 몰라 지원받지 못하는 사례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에너지 관련 요금 인상이 줄줄이 예고되고 있어 어느 때보다 정부의 적극적인 역할이 중요한 시기임에도 이전 정부 탓과 원론적인 이야기만 하고 있어 에너지 취약계층이 겪는 고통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심해지고 있습니다. 외부 요인으로 인한 에너지 가격 인상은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지만 지속되는 한파와 폭설에도 취약계층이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먼저 난방비 상승으로 경제적 부담이 커진 서구 관내 경로당 215개소, 장애인시설 52개소, 지역아동센터 30개소, 아동시설 7개소 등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난방비 추가 지원이 필요합니다.
경로당은 어르신 여가시설뿐 아니라 취약계층의 안전을 보호하는 한파 쉼터로서의 기능을 하는 만큼 어르신들께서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더욱 추가적인 지원 방안을 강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노인, 장애인, 아동을 돌보고 있는 사회복지시설의 시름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운영이 어려운 시설에는 계속되는 추위에도 불구하고 난방비를 충분히 이용하지 못해 쾌적한 돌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건강에 취약한 분들을 돌보고 있는 사회복지시설의 전기요금, 운영비, 난방비의 긴급 지원 방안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3일 서구청에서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 사업 미지원 가구와 대전시에서 난방비 지원을 받지 못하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가구당 20만 원, 약 2억 원 정도의 지원 계획을 발표했지만 현실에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생각됩니다. 타 지자체에서는 전국 최초로 전 가구를 대상으로 한 세대당 20만 원의 난방비를 지원하기로 발표한 사례를 참고하여 우리 서구도 한파 지속과 공공물가 상승으로 인한 난방비 증가에 대비하여 각 가정과 소상공인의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말 서구의 세대수는 21만 6천 세대로 전 세대에 10만 원씩 지급할 경우 약 210억 정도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구민이 난방비 증가로 인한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재난관리기금, 예비비 등 재정이 허락하는 한도에서 추가적인 전세대 난방비 지원에 대한 원포인트 추경 검토를 제안드립니다. 난방비 상승에 의해 가계 부담 증가와 함께 사회 취약계층의 안전 문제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적극적인 행정이 간절할 때입니다. 사회 취약계층 및 시설에 대한 난방비 추가 지원과 전세대 지원 강구로 난방비 부담을 완화하고 모두가 행복한 서구, 촘촘한 복지 안전망 구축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